복부를 이제 강타를 할 수 있도록 연습하는 거예요.
내려앉으면서요?
본인은 내가 움직이는 거예요. 여러분은 그냥 스윙만 해요. 하이, 둘, 셋. 네, 됐습니다. 이제 바꿔서 하는 거예요. 바꿔서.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이 이제 공격이야. 나를 치는 거예요. 자, 밀어보세요. 아니, 오른손으로 내 어깨를. 자, 여러분들이 지금 미는 거예요. 나를 밀어보세요. 밀어보세요. 그러면 투. 허이. 허이. 자, 셋. 이제는 방어해야 돼. 얼굴. 자, 왼손 올리세요. 이렇게. 다 올리세요. 네. 자, 밀어보세요. 허이. 투. 허이. 투. 이렇게. 허이. 이제 더 세게 할 거예요. 자, 이제는 앉아요. 밀고. 이제 더 세다면 아시겠죠? 나 책은 못 줘요. 앉아야죠. 그러면 숙여서 하체 근력 강화. 자, 허이. 그렇죠. 이렇게. 허이, 빠르게. 늦으면 제가 갑니다. 허이. 어이, 좋아요. 허이.